건강템 쇼핑 후기 영상입니다. 솔잎환, 홍삼, 단백질 쉐이크, 즙, 코큐텐 등 다양한 건강 제품들을 구매했습니다. 솔직한 쇼핑 경험과 제품들을 자세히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싱그러운 솔잎의 기운을 담은 헬로우그린 솔잎환. 백 퍼센트 국내산 자연 솔잎으로 건강함을 채우세요. 지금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국내산 홍삼 백 퍼센트의 건강함을 스틱으로 간편하게. 헬스타임 홍삼정 스틱 서른 포가 활력 넘치는 하루를 선물합니다. 깊고 진한 홍삼의 풍미를 부담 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상큼한 딸기 맛으로 식사 대용 가능한 VIVLIV 단백질 쉐이크. 간편하게 영양을 채우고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. 사십 그램 일곱 개 입 넉넉한 구성으로 든든하게. 이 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사과, 배도라지, 호박, 칡즙 백 밀리리터 서른 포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건강한 하루를 위한 즙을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할인 기회. 네추럴팩터스 코엔자임 큐텐 백 밀리그램 이백사십 정. 활력 넘치는 에너지를 위한 선택. 지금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한 삶의 시작, 놓치지 마세요.